에녹, 가왕 이 결승에서 모든 이들을 울린 그 미공개곡의 비하인드 영상 드디어 공개된다. 엠비엔의 가왕 이 결승 무대에서 에녹이 부른 그 미공개곡의 노래, 그리고 신동엽이 무려 십오 분 동안 멈추지 않고 칭찬을 쏟아냈던 그 순간이 드디어 그 비밀의 베일을 벗는다. 대체 어떤 이유로 신동엽이 그렇게까지 감동을 받았을까? 그는 왜 눈물을 흘리며 저게 뭐예요? 라며 탄식을 내뱉었던 걸까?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보자. 그 당시 방송에서 신동엽의 칭찬이 십오 분간 이어졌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그 장면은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. 평소 감정에 쉽게 흔들리지 않기로 유명한 신동엽. 그는 에녹의 무대를 본 후 눈물을 흘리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. 방송에서는 단지 감동적인 순간으로 짧게만 편집되었지만 그가 왜 그렇게까지 감동을 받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는 그때까지 공개되지 않았다. 그리고 이제 에녹의 미공개곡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면서 그 모든 비밀이 풀리게 된 것이다. 에녹이 결승에서 부른 노래는 제목조차 공개되지 않았던 미공개곡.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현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고 에녹의 목소리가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졌다. 그 순간 관객들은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압도되었고 노래가 끝난 후 몇 초간의 침묵 뒤 폭발적인 환호와 기립박수가 터져나왔다. 그러나 에녹은 고요하게 미소를 지을 뿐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. 그에게는 이 노래가 단순한 곡이 아니었기 때문이다. 이 미공개곡에는 에녹만이 알고 있는 특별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. 그가 노래에 담은 감정의 깊이는 상상을 초월했으며 그가 왜 이 노래를 선택했는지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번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된다. 에녹의 결승 무대 후 신동엽은 한동안 말을 잃었고 그는 저게 뭐예요? 를 반복하며 고개를 저었다. 방송에서는 그가 왜 그렇게 감동했는지 설명되지 않았지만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신동엽이 느낀 감정의 이유와 십오 분 동안 멈추지 않고 에녹을 칭찬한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있다. 신동엽은 에녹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고 극찬했다. 그는 에녹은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노래에 실어 우리에게 전달했다 고 말했다. 그가 특히 감동받은 점은 에녹의 눈빛이었다. 신동엽은 그 눈빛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관객에게 들려준 것이다 라고 말했다. 그가 말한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는 단순한 감탄을 넘어 진심에서 우러나온 존경과 공감이었음을 알 수 있었다. 이 미공개곡의 제목은 마지막 인사로 그 노래는 에녹이 직접 작사한 곡이다. 곡의 가사는 그가 전하지 못한 마지막 인사를 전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. 그가 무대에서 눈을 감고 부를 때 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연출이 아니었다. 그 눈물은 바로 그의 진심에서 나온 감정이었다. 에녹은 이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가장 소중했던 사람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려 했던 것이다. 제작진에 따르면 에녹은 결승 무대 전날 밤까지 이 곡의 가사를 외우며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.
그는 이번 무대가 나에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는 말을 남겼고 그 말을 들은 스태프들은 그의 감정의 깊이에 놀랐다고 전했다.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은 그가 그동안 밝히지 않았던 개인적인 아픔을 노래에 담아낸 결과였다. 그가 무대를 내려온 뒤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는 제작진의 증언은 그의 감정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잘 보여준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동엽은 에녹의 무대가 끝난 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며 말했다. 에녹의 노래는 단순한 아름다운 선율이 아니었어요. 그것은 한 사람의 진심이었고 그 고백이었습니다. 그 감동이 쉽게 가시지 않았죠. 그는 이어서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에요. 그는 예술가입니다. 라고 극찬했다. 여러분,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더욱 열심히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